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테드입니다. 지금 브롤스타즈랑 콜라보레이션을 하고 있는 바로 서브웨이 서퍼라는 게임을 들어와 봤는데, 지금 브롤스타즈와 콜라보레이션 뭐 이런 파이퍼 같은 것도 퀘스트를 해서 얻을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상점을 좀 보면은 새 물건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맥스, 파이퍼, 엘프리모, 다이너마이크는 그냥 공짜로 얻을 수 있는 것 같고 나머지는 다 공짜인 것 같은데요. 스파이크만 돈으로 파는 것 같은데, 하단 쪽에는 다양한 캐릭터들을 판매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일단 하나하나 보자면은 파이퍼가 이런 운동화를 신었나? 뭔가 비슷하면서도 약간 이질적인 느낌이 살짝 있어요. 다음 스파이크. 스파이크는 거의 똑같은데 팔이 너무 길다. 팔이 이렇게 길었나? 그 다음 엘프리모. 어, 엘프리모는 이질감이 없는데 거의 똑같습니다. 잘 뽑았고. 다음 맥스. 맥스도 굉장히 잘 뽑혔습니다. 거의 브롤스타즈 캐릭터처럼 생겼어요. 이질감이 전혀 없어. 서브웨이 서퍼가 달리는 건데 맥스랑 되게 잘 어울린다. 그 다음에 다이너마이크. 다이너마이크도 거의 똑같은데 뭔가 좀 뛰는 게 약간 좀 다르다 뭔가. 자, 그래서 스파이크를 지금 만 사천 원에 번들 구매 가능? 아, 이렇게 보너스를 준다고? 요거 한번 사서 오늘 진행해보죠. 좋습니다. 스파이크 특수 서퍼. 아, 요거 좋은데요. 미 이렇게 누르면은 스파이크로 달리는 건가요? 하트 일단 한번 눌러주시고, 여기 보면은 이벤트 모드의 브론즈 대결 요거 한번 뛰어볼까요? 일 등으로 완주하세요. 캐릭터를 선택할 수 있는 건지 모르겠네. 레이스 부스트 광고 보기. 아우, 이 게임은 광고 보기가 너무 많이 나와. 진짜 잘 만들었는데 그냥 가겠습니다. 어, 유저들이랑 하는 건가 봐. 어, showdown이구나. <laughs> 어색하구만. 이거 뭐야? 뭘 먹는지 모르겠네. 오케이, 아래로. 뭔가 약간 좀 둔탁한데요 캐릭터가. 이거 뭐지? 쉴드? 어어어 느려지네. 이거 약간 카러플의 그런 거. 야, 스파이크 궁극기를 깔아, 깔아버리네. 일단 요걸 한번 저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정확히 뭔지 모르겠는데 먹어주고. 이게 아이템 전에 그건가 보다. 상자 같은 거. 이거 뭐죠? 위치 바꾸는 건가 설마? 정확히 어, 다 맞았어요. 맞기는. 이거 hoverboard인가 본데. 아, 맞네. 이렇게 하면은 한번 부딪혀도 좀 살아남을 수 있는 거 아닌가? 어? 아, 금방 끝나는구나. 아, 이거 느려지는 거군요 지금 보니까. 나 뭐 밟, 밟으면 효과 주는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없었다. 밟아주시고 스파이크 궁극기 던지면 맞은 것 같은데 궁극기? 그죠? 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오케이. 현재 이 등. 와, 진짜 잘한다. 아직까지 갈 길이 멀긴 하는데 이거 아이템 좀 잘 나와야 되는 듯? 스파이크. 이런 궁극기지? 아, 뭐야. 아, <laughs> 깜짝이야. 아, 다이노 웃는 소리 굉장히 킹받는데요. 어, 아, 이건가 보다. 해킹해가지고. 아, 반대로 되는구나 조작이. 어, 이거 어려운데? 어떻게 빨리 뛰는 거야? 빨리 뛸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 같은데. 이거 무조건 밟는 게 최선인 것 같은데? 다시 삼 등. 아유, 못 먹었다. 아이고. 이거 반대, 반대. 그냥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무것도 하지 마, 아무것도 하지 마, 아무것도 하지 마.
아, 아, 잠깐만. <laughs> 야, 이거 반대로 키 되는 게 너무 어렵다. 다른 거는 둘째치고 반대로 키 되는 게 너무 헷갈리는데요? 사 등. 일 등은 물 건너갔는데 내가 봤을 때? 이거 아이템이 좀 잘 나와야 되네. 일단 먹어보고 일 등 하는 게, 아, 사 등? 아, 들어오긴 했는데 사 등. 안 좋아요. 이거 일 등을 해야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는 건가? 이렇게 되면 육 점. 아, 이렇게 해서 티어를 올리는 거군요. 다이아가 제일 높은가 봐요 지금. 그냥 가보자고. 어, 애들 잘하는데 재밌는데? 이제 스파이크 골랐는데 여기 딱히 이벤트 모드 같은 거여서 그런지 혜택이나 이런 게 딱히 없는 것 같다. 그냥 캐릭터만 바뀌는 건가 봐요. 잠깐만, 여기서, 아, 이거 부스터를 최대한 좀 밟아야 되나 보다. 이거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부스터를 먼저 선으로 좀 받아야 될 것 같은데? 또 스파이크. 오케이, 부스터 밟아주고. 하는 방법을 조금 알아서 이제. 이러면 일 등이 무조건 좋은 게 아니지 않나? 달려주시고. 이거 먹으면 어떻게 되지? 아무것도 안 생기나? 아무것도 안 생기네요. 이게 평소 속도구나 지금 보니까. 이거 밟아주시고. 이거는 밟으면 안 되고. 오케이, 느려지게 하는 거 알았어. 어, 두 번. 너무 빨리 썼는데? 굉장히 좀 앞쪽에 되나보다 이게. 밟아주고 밟아주고. 야, 쟤 엄청 빨라. 쟤 혼자 뭐 부스터 쓰는 것 같은데? 이게 약간 카러플 부스터 같은 느낌이네 방금 쓴 게. 이게 쉴드네. 쉴드를 야무지게 한번 써보죠. 지금 일 등이니까. 공격 딱 들어오는 타이밍에 안 들어오나 공격? 한번 예행 연습 딱 한 다음에 일 등 하면 딱 기분 좋죠? 무슨 소리 나가지고 써긴 했는데. 어어어, 왜 맞아? 나 뭐 맞은 게 없는데? 뭐가 문제야? 맥스 부스터다. 이제 가자. 야, 씨! 맥스가 답이네. 야, 맥스 엄청 좋아. 나이스. 다시 못난이 스파이크로. 쉴드 얼마 안 남았는데? 여기 밟아주고, 밟은 다음에 점프하고, 소리 나면은 그냥 쉴드 쓰는 걸로 하죠. 애들이 이게 일 등이라서 공격을 많이 할 것 같아. 지금 써, 써보자. 아우, 야, 이거 봐. 소리가 안 나. <laughs> 무조건 일단 써, 무조건 맞아야 되는데 이거 지금 얼마 안 남았으니까 쉴드 쓰고 달려보죠. 밟고 밟고 밟고. 됐나? 나이스! 우! 어, 재밌는데? 브롤스타즈보다 재밌다 이거. <laughs> 요즘 할만한 모바일 게임이 없어서 그런지 여기서 또 재미를 느낍니다. 십 점이구나 일 등 하면은. 아, 이렇게 점수 올려가지고 다이아몬드까지 가면 좀 걸리겠는데. 플레, 골드, 실버. 오케이. 자, 메인 화면에서 이번에는 이벤트 눌러서 지금 다른 서퍼와 경주의 특성, 이게 방금 전에 내가 했던 그거 아닌가요? 브롤스타즈 쇼다운? 아, 맞네. 두 번째는 뭐야? 일일 최고 기록 브롤스타즈 시즌. 아, 요거는 그냥 보상 주는 건가 보네. 광고 보고 또 올리는 거구나. 참고로 여러분들, 광고가 진짜 오지게 많이 나옵니다. 나 이거 진짜 깜짝 놀란 게 광고를 스킵할 수 있는 걸 영구적으로 안 팔고 광고 쿠폰을 팔더라고. 와, 쿠폰 다 쓰면 또 질러야 돼요. 그리고 발에 뭐야, 땅에 닿지 않는 챌린지. 어, 다이너마이크네? 뭔가 다른가 봐.
아, 요거 밑에 닿으면은 용암 있는데 닿으면은 죽나 보네. 어, 너무 느린데? 보드 타겠습니다. 보드 타면은 빨라지는 것 같진 않고 그냥 한번 요렇게 위험할 때 바로 죽지 않고 커버링을 좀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모드에 따라서 무한대로 이게 되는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어, 이거 점프를 되게 예리하게 잘 뛰어야겠다. <laughs> 스파이크 점프 뛸 때 이렇게 개킹 받냐 이거? 새처럼 <laughs> 날아, 날, 날아다니는데요? 어, 나이스 나이스. 운동화 운동화 각 나왔죠? 운동 한번 먹어주고. 근데 운동화보다는 나는 제트팩이 진짜 베스트네 여기서. 좋았고 옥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난이도가 상승했습니다. 아, 스파이크가 슈즈를 신고 있네. 이거 귀엽다. 생각보다는 콜라보레이션을 잘한 듯? 잘 만든 듯? 브롤스타즈 서브웨이 서퍼는 콜라보를 한 건지 안 한 건지 딱히 모르겠는데 여기는 확실히 좀 느껴지네. 캐릭터가 이렇게 딱 달리는 거 보니까. 어, 요거 추천해주신 분 감사드립니다. 댓글에 이거 해달라고 댓글로 추천해주신 분들이 좀 계셨는데, 아이고 점프 뛰면 안 되는데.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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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삼 단계까지는 그래도 좀 가보고 싶은데 아직까지 쉬워요. 점프도 퀘스트가 있구나 지금 보니까. 야, 열차 용암 올려놓는 거는 좀 선 넘는 거 아니냐? 좀 무서워, <laughs> 무서운데? 열차 먹어주고 여기서도 요렇게. 생각보다 초반에 하는 거 치고는 나쁘지 않게 하는 듯. 버튼 조작이 단순한데 생각보다 쉽지 않은 게 이게 후반으로 갈수록 빨라져서 손이 막 꼬이더라고요. 패턴도 엄청 복잡하고. 다시 옥상. 아, 옥상에 올라오면 무조건 난이도가 상승하나 보다. 부금도 바뀐 것 같은데? 어어어 뭐야 이런 거, 그러니까 이런 걸 몰라. 이거 방금 전에 밑으로 내려갔어야 됐는데 이런 패턴을 잘 모릅니다. 게임을 몇 판 해봐야 되는 거지. 받기 뭐지? 아, 광고 안 보고 보상으로 이렇게 또 받을 수가 있다고? 참고로 광고는 안 보는 거 추천드려요. 이거 광고 한 번 보면은 진짜 다 봐야 돼서 광고가 너무 많이 걸려있더라고요. 요거 마라톤 시카고 한번 달려볼까요? 요것도 스파이크로 하는 건가? 한 게임에서 이만 오천 점. 이, 이 아재가 브롤스타즈에 나오는 그 이벤트 모드의 아재 그 똑같죠? 복장만 좀 다른데 스무스하구만 초반에는. 야무지, 어어 야무지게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고요. 어, 어, 재즈 느낌 좋아. 아직까지는 이거 뭐지? 잼그랩 저게 왜, 왜 저기 붙어있는지 모르겠네. 제트팩. 그렇죠. 나 이게 제일 좋아. 이게 앞으로 전진도 많이 하고 되게 안전하게 스코어를 올려줄 수가 있어서 제트팩이 탑이야 내가 봤을 때. 아, 좋아요. 맛있어. 되게 오래가죠? 여기까지야. 아까도 그거 딱 나왔을 때 이렇게 딱 밑으로 숙이는 건데, 숙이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이거. <laughs> 아예 그냥 철푸덕 해버리는데요? 철푸덕? 철푸덕? 뭐 이런 느낌인데? <laughs> 야, 확실히 이게 좀 더 괜찮다. 콜라보 기준으로 하면은. 이게 지금 초반이라 그런데 후반으로 가면은 지형지물이 복잡해져가지고 알면서도 좀 못 피하는 그런 케이스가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완전 지금 극초반이고 점프. 자석까지 야무졌고요. 자석 있으면은 이렇게 센터에 가도 된다. 여기서 저거 보석 한번 먹어보자. 이게 정확히 뭐죠? 어, 뭐 없는데? 아, 이거 부딪혔다. 아, 저 구경하다가. 한 번만 살짝 부딪히는 거는 이 정도면 괜찮고, 세게 부딪히면은 바로 잡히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 누르면 이렇게 호버보드를 발, 탈, 탈 수가 있고, 타이밍이 안 맞아서 괜히 먹으려다가 부딪힐 것 같아. 패스하고 먹어주고. 보드 타면 좀 더 빨라지는 것 같긴 한데 이거 그냥 스테이지를 좀 밀어가지고 이런 거 아닌가? 잘 모르겠네요. 마라톤 도전 이만 오천 점이면 이미 달성은 하지 않았나? 퀘스트는 완료를 한 것 같은데. 좋았고요. 자석 먹어서 센터 쪽으로 야무지게 들어가준다. 이게 멀리, 아, 지금도 타이밍이 조금 거시기한데 점프 뛰면은 코인은 먹어지네. 자석이라 그냥 먹어지는구나. 다시 한번 호버보드. 어어어 위험했어요 방금. 손 꼬여가지고. 이게 멘트하면서 설명하면서 하려다가 이게 좀 어렵다. 또 탈 수 있어 호버보드. 또 탔어 나 지금. 지금은 타이밍이 어느 정도 맞아서 이렇게 갈 수 있지만 이 점프 타이밍은 일정한데, 어? 아, 방금 전에 또 부딪혔나? 경찰 아저씨, 아, 씨, 한번 봐주세요. 오케이. 슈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밑으로 내렸는데 이게 반응 속도가 늦었나 보다. 이 슈즈가 좀 애매한 게 점프를 너무 많이 뛰어서 막 부딪히거든요? 와, 지금도 위험했는데? 조심해야 돼, 이거. 나이스 제트팩! 후! 와, 아까랑, 아까랑 다르죠? 속도가 딱 보시면은. 엄청 빠르다니까? 점점 빨라져. 아, 코인도 많이 놓친다, 이거. 참고로 이게 드래그해서 연속으로 이렇게 좌측 우측 무빙이 안 되고 딱딱 끊어서 해야 돼요, 이렇게. 제가 손가락을 따로 지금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이게 끊어서 해야지 움직이더라고. 안 끊어서 그냥 누른 상태에서 하면은 안 움직여. 좋았고요. 아, 자석, 자석 마렵네. 오케이. 조심해야 돼, 이런 거 페이크. 좋았고, 호버보드 한번 타죠. 무난한데 오만 점. 지금 이거 방금도 죽을 뻔했죠? 안 틀었으면 죽었어. 그러니까 이게 점프 타이밍이 일정한데 기차가 빨라지는 것도 그렇고 캐릭터도 좀 빨라져서 이런 거 조심해야 돼. 야무졌고요. 점프해서 타주고 타주고 요렇게. 자석이 좋긴 하다. 근데 점수 올리기 꿀이네. 안전하게 가겠습니다. 못 먹어도 이렇게 간다는 느낌. 이거 예전에 나온 게임이라 아마 장인이 분명히 있을 텐데 서브웨이 서퍼를 지금까지 하는 한국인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어, 상황을 봐서 많은 분들이 재밌어 하면은 장인을 좀 모셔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다. 코인 야무지게 모아주고 있어요. 육만 칠천 점. 나름 잘하고 있죠? 지금도 점프를 좀 일찍 뛰어야 되는구나. 지금 보니까 타이밍이 있네. 저 지금 많이 안 해봐가지고 타이밍을 좀 못 잡고 있는데 열차가 빨라지면 타이밍을 좀 잡아야 되는구나. 와리가리. 아, 안 해도 됐었네. 자석이 있어가지고. <laughs> 좋아요. 아, 이런 거 완전히 막혔죠? 많이 안 해봐서 이게 아직 숙련도가 좀 딸리는? 보상은 다 받을 것 같은데? 광고 빼고는? 아래 거 받고 위에 거 받고. 광고는 안 보겠습니다. 광고가 너무 길어. 거의 일 분이야 하나에. 자, 그리고 여기에 지금 브롤스타즈 시즌 같은 게 있는데 이게 시즌 이벤트거든요. 플레이를 하셔서 퀘스트를 달성하시면 쭉쭉쭉 내려가는데 마지막에 또 엘프리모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 근데 확실히 좀 뭔가 오랜만에 이런 게임에서 그런지 재밌긴 한데요. 제 프로필은 일단 요거라서 친구 추가 되면은 친구 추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서브웨이 서퍼는 여기까지입니다. 생각보다 괜찮아서 굳이 현질에서 할 필요 없고 일반 그냥 캐릭터로 해도 충분히 재밌다는 점, 그리고 플레이를 하시면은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다른 캐릭터는 다 무료로 얻을 수는 있습니다. 맥스는 이게 육만 개로 살 수는 있는데 이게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네. 코인이 없으면 열쇠로 구매하는 이천구백 개, 이거 현질에서 사는 거구나. 맥스 뽑고 싶은데 까비오. 자, 어쨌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죠. 가볼게요. 패스!